야! 언제 나왔어?
나 쫄로 나왔어.
어떻게 찾았어?
근데 뭔가 여기 있을 것 같아서 일로 왔어.
야.
뭐야?
C'est difficile même pour moi.
Parce qu'à Londres, il y en a, hein.
Coréen, c'est chez moi.
<laughs> Ça, c'est pas mal, ça.
<laughs> Donc,
Ça, c'est pas mal.
Connu coréen, c'est bibimbap.
비빔밥.
Bibimbap, c'est du mélange avec des légumes
무슨 얘기를 하고 있구나.
D'accord.
Avec des légumes, mais on ajoute sauce piquante.
D'accord.
Ça, c'est plat connu. Ah, yeah.
이건 뭔지 모르겠어.
이거는 뭐? 뭔지 모르겠다고?
몰라.
육개장이겠지 뭐.
그치, 육개장이겠지. 이건 뭐야? 정체불명의 멸치인 것 같아, 냄새. 아,
저녁 뭐 먹지?
아니 들어봐. 내가 이렇게 많이 가져왔다고. 이거 뭐야? 고추장. 빨리 와볼래? 짜잔.
이게 뭐 이모가 준.
맞아. 포장은 수정 언니가 했대. 정체불명의.
오.
오. 이게 뭐지?
여기 안에다가 양초를 하면은 이게 빛이 나나 봐.
아, 우와, 예쁘겠다.
아직.
누가 이모가 준 거라고?
어, 이거 다 이모가 준 거야. 이것도 가져왔어.
그건 또 뭐야?
내가 일부러 여기서 언니랑 같이 펴보려고 안 뜯었지.
쓸데없는.
짜잔. 난 앞으로 여행을 많이 다닐 거니까.
이따가 뭐 할 건데?
여기에 막 꾸미는 거야. 막 사진도 붙이고. 그리고 이게 아마 자기가 간 나라를 이렇게 손톱으로 긁으면은 뭔지 알지?
그래.
아씨.
지호야, 우리 뭐 먹지?
아, 배 안 고프다며. 근데 이쁘지 않아?
응, 예뻐.
지도 치고는? <laughs>
아, 나가서 먹을까? 누룽지랑
이거 내가 봐봐. Travelholic map. 여행에 미치는 맵.
누룽지랑 뭐 먹지?
아, 아, 짜증. 이건 뭐지? 너무나 이쁜 지도.
이건 뭐야?
몰라.
아, 손잡아.
우와, <gasps> 언니 대박. 미친 거 아니야? 너무 예쁜데? 이거 뭐야? 오, 와, 얘네 대박이다.
쓰잘데기 없는 걸.
이것 봐, 이것 봐.
길이 없나?
언니 이것 좀 보라니까?
봤어.
손톱으로 긁으면은 막 손톱에 들어가고 더러워지니까 이렇게 긁는 게 따로 있어.
응.
근데 이쁘지 않아? <laughs> 그리고 긁으면 가루 생기니까.
지야, 언니가.
아, 내 얘기 좀 들어보라고. 얘네는 사소한 거에 되게 엄청난 센스. 이 지도 산 데서 이것도 샀어. 내 얘기 듣고 있어?
응.
<laughs>
뭘 샀다고?
다이어리. 내년에 근데 여행자들을 위한 그런 다이어리야. 막 여권 넣는 것도 있어. 그래서 여기 막 여행 다니면서 어떤 느낌인지 그런 거 쓰고 막 사진도 붙이고 꾸미는 거 있거든. 아이씨. 그래서 프랑스 이번에 그거를 여기에 쓸 거야.
왜?
아, 아주 말하고 싶지가 않아.
그럴 땐 말을 안 하면 돼. 환영해.
아빠, 아, 환영 안 하는 거잖아.
환영해.
누룽지. 크리스마스에 키는 초야?
아니, 이건 유럽에서 12월이 되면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거에 초가 4개가 있거든? 그래서 크리스마스 되기 4주 전부터 한 주가 지날 때마다 초를 한 개씩 더 켜.
아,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면서, 그러니까 첫 번째 주에는 초를 하나, 그래서 이게 제일 짧잖아.
아, 오.
그래서 여기다가 불을 켜고 일요일 날, 첫 번째 주 일요일 날 여기다 불을 켜고 두 번째 주 일요일 날 두 개를 켜고 세 번째 주 일요일 날 세 개 켜고 네 번째 주에 네 개 켜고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가 되는 거야.
오이지가 좋아, 내가 좋아?
보이지?
아이씨.